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삼양에서 나온 파스타테이블 감자크림 파스타를 갖고 왔는데요. gs25 편의점에 갔다가 발견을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물을 마, 너무 많이 버린 것 같은데요, 저희?
저는 이렇게 꾸덕꾸덕한 게 좋아가지고.
아, 약간 이거 기호에 맡겨서 물 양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냄새는 그 딱 크림스프 향이 나는 것 같아요, 저는.
음, 비주얼은 약간 까르보나라랑 상당히 유사하고, 네, 베이컨 들어있고 냄새도 비슷해요.
음, 베이컨도 좀 보이는 것 같고. 음, 한번 먹어볼까요? 맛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크림 스프에 파스타면 삶아서 넣은 느낌이에요. 그냥 베이컨 조금 넣고.
저 사실 너무 뜨거워서 맛을 잘 못 느꼈어요. 좀만 식히고 <laughs> 먹어야겠다. 생각한 거보다는 덜 느끼한 것 같아요.
음, 감자의 향?
네, 감자 맛이 나는데요?
감자 맛이 나네. 면에 되게 뭐가 묻어있거든요? 그런 게 약간 감자 느낌을 되게 주는 것 같아요, 일부러.
맞아. 그 마지막에 넣은 감자 파우더가
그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약간 감자가 원래 물을 많이 잡아먹어서 물량을 좀 더 많이 잡아서 되, 됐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음. 여기 물 버리라고 안 써있는데 저희는 물 버려서 끓여왔거든요.
물을 좀 이렇게 많이 넣어도 좀 걸쭉해지는 느낌인데 저희는 또 물을 너무 많이 버린 느낌이 없잖아 있네요.
맞아. 예.
저 좀 뜨거운 물 좀 더 넣어와서 먹어볼게요. 근데 물을 넣으니까 다시 비주얼이 되게 크리미하게 바뀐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그 면에 붙어있던 그 감자 걔네 전분 같은 것들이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깔끔하게 되게 물을 적당 선까지 붓고 그냥 렌즈에 돌려가지고 땡 해가지고 그냥 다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의심할 필요 없이 어?
어.
물 너무 많지 않나 해도 그냥 소스 넣으면 알아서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
예. 음. 물을 넣으니까 훨씬 나은데요?
아, 그래요?
면발은 편하게 생각하면 약간 칼국수면 같아요. 칼국수면 같이 약간 좀 도톰해가지고.
파스타면도 두께별로 종류가 있잖아요. 컵라면으로 절대 이 두툼하면 재현하지 못할 줄 알았는데 재현했다는 게 좀 대단하고, 이 시리즈의 강력한 특색은 면이 아닌가.
음. 음, 그런 것 같아요.
이런 면은 지금까지 없었으니까.
지금까지 이런 면은 없었다.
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
자체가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한 다섯 개씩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왜 이러는 걸까요?
그리고 조리하실 때 가장 주의하실 점이 뚜껑을 완전히 떼어낸 후 조리하라고 하거든요. 이게 저희는 뚜껑 붙이고 닫은 채로 전자레인지 돌렸는데 그럼 물이 너무 많이 남아있고 면도 좀 더 삶아져서 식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
음. 여기에 조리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 보고 잘 참고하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조심해야 될 거는 볶음면이지만 물은 따로 안 버려도 된다. 그리고 전자레인지 돌릴 때 뚜껑 꼭 벗긴 후에 돌려라.
오늘은 파스타테이블 시리즈에 새로 나온 감자크림 파스타를 먹어봤는데요. 걱정했던 거랑 달리 느끼하지도 않았고 저 시리즈의 특징인 굵은 면과 까르보나라스러운 소스도 맛있어서 이 시리즈는 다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
확실히 이제 전자레인지를 조리함으로써 진짜 익힌 것처럼 만들어졌고, 크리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먹는 건 좋은, 좋은 선택이실 것 같아요. 지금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조금 더 홍보가 잘 된다면은 잘 팔릴 수도 있을 것 같은.
맞아요.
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다음번은 더 재밌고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